특전사를 40%를 찍고 나면요. 특전사를 40%를 찍고 나면은 이제 공성전략이랑 방어 요새가 열리거든요. 그러면 여기서 좀 많이 질문이 들어오는 게, 요거 두 개를 찍어야 되나요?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서 일단은 미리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자, 방어 요새는 병원 한 개 추가가 맨 처음에 있어요. 이거 찍으세요. 이거 찍으시고 이거 한 개 필히 찍어야 되고, 그 다음에 공성전략에 들어가면은 연병장 추가가 있어. 있는데 여기 요구 조건이 미쳤어. 10레벨이야. 10레벨. 10레벨이라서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안 찍어요. 지금 당장 안 찍어요. 요것만 한 1렙 정도 찍어주시고, 요거 1렙 찍고, 그 다음에 요거를 하나씩 하나씩 정도 찍어준 다음에 그냥 패스하세요. 왜냐면은 여기 특전사 아래 쭉 내려와서 10tier를 찍어야 된다. 10tier. X유닛 10tier. 이거 찍어야 돼. 이거 찍어야 돼서 정신이 없을 거고, 그 다음 찍어야 되는 게 사기거든요. 그래서 저기 투자하기가 좀 힘들어. 힘들고, 그리고 또 그때 되면은 이제 80%쯤 특전사 찍고, 특전사에서 10T를 뽑고 사기를 좀 찍으면은 이제 전문화가 열려. 전문화 찍어야 돼서 정신없이 미친듯이 찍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공성전략이랑 방어요새는 맛만 봐, 맛만. 맛만 봐. 딱 맛만 보세요. 공성전략은 여기 첫 번째 줄, 두 번째 줄 하나씩 찍어주고, 그 다음에 왜 찍어주라고 하냐면은 이게 안 찍혀 있으면 이거 버프가 아예 없는데, 찍으면은 하나 버프가 조금이라도 생기면 0%랑 1%랑은 달라. 0%는 아예 안 터지지만 1%는 터질 확률이 있는 거야. 그러니까 하나씩 찍으라는 거야. 그러니까 하나씩 찍으시고, 그 다음에 방어 요새는 병원 하나씩 찍고, 요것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찍먹 해주시고, 난 다음에 얘는 이거 밑에 1까지 올 수 있거든요. 1까지 찍어놔. 딱 요까지. 요렇게 1까지 1, 1, 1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요 정도까지만 딱 찍어주고 그 다음에는 손 안 대는 거야. 요거를 까먹지 마시고, 그 다음 또 딱히 설명해 줄 게 없네요. 일단은 이후에 연맹 대결 훈장 쓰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줬고, 그 다음에 나중 되면은 이거 연맹 대결 밑에 추가로 생기거든요. 예, 요것도 좀 찍어줘야 돼. 찍어줘야 좋아요. 찍어줘야지 연대 구상이 쉬워. 왜냐면은 이게 30레벨을 찍는 순간부터 건물들이 다 시간이 오래 걸려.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 짜잘하게 먹는 점수들이라도 높여가지고, 효율을 높여가지고 구상도 쉽게 하고, 그 다음에 그 연맹 대결 상대와 승패가 갈리잖아요. 예, 그거를 높이려고 일부러 찍는 겁니다.
그래서 이게 자원이 없고 그런 사람들은 연맹 대결은 무조건 100%를 찍어줘야 되고, 화물차는 자, 이거는 전에도 설명했듯이 정말 의미가 없어요. 상한 존재 이거 정말 의미 없고, 루돌프는 이게 좀 계륵인데 일단은 루돌프가 많아지면은 그때 가서 찍는 거를 고려해 보세요. 지금은 좀 쓰기 좀 그래. 자원이 정 없다 그러면 몰라도 일단은 2만 개부터 시작이라서 훈장이 좀 빡빡하기도 하고, 일단은 좀 나중에 생각을 해봐. 나중에 생각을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자원이 없을 때는 연대 100% 가고, 그 다음에 요거 5분의 10이 돼 있을 거란 말이죠. 예, 요거 찍으세요. 요거 찍어가지고 자원을 세이브해서 자원을 모아서 본진을 올린다. 예, 이게 목표입니다. 매주 수요일만 찍으세요. 어지간하면은 따로 오더를 해가지고 이거 화물차 1까지 무조건 달리세요 이런 거 아닌 이상은 훈장은 무조건 수요일날 처분합니다. 핵과금러들은 물론 미친듯이 달려가지고, 예? 여기 10T까지 가야 되는데 그거 아닌 이상은 그냥 천천히 가십시오. 아시겠죠? 일단은 훈장편 이거 특전사 40% 이후에 열리는 두 곳에 대한 설명 요청이 들어와서 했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